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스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스페인어가 아닌 한국어로 영상을 찍는 날인데요. 슈퍼주니어 오빠들께서 컴백을 하셔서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한국어로 뮤직비디오에 리액션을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적응되지 않은 모습으로 굉장히 어색한데, 한국어가 어색한 점, 그리고 너무 아침이라서 얼굴이 조금 많이 부은 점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립니다. 모든 엘프분들이 그랬듯이 저희 이 컴백 정말 오래 기다렸잖아요. 정확하겐 작년 십일월부터 기다렸죠. 거의 오 개월 가까이 기다린 만큼 요번 앨범에 모두 기대가 크셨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물론 저도 기다리면서 어, 화도 조금 나고 하지만 언제나 좋은 것을 갖고 와줄 거란 믿음에 그냥 얌전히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멕시코 시간 새벽 세 시쯤에 어, 슈퍼주니어 뮤직비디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마음 같아선 새벽에 뮤직비디오로 보고 잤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제가 워낙 잠이 많고 새벽잠을 못 이기는 편이라 잠들어 버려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영상을 찍습니다. 자, 그럼 더 이상 티엠아이 그만 뮤직비디오를 한번 봐볼까요? 자, 여러분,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기 시작할까요? 시작! 뭐야 뭐야, 시작부터 비주얼 터지네. <laughs> 핑크색 너무 잘 어울려요. 어머, 수트! 빨간 수트 너무 내 스타일이에요. 화려한 거 소화하는 모습 너무 멋져요. <laughs> 오, 동그리동동. 오, 동해 오빠 헤어가 되게 특이한데 역시나 잘 소화하는군요. 빨간 머리 예성 오빠 해가지고 너무너무 기대했는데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오, 대박. 저런 셔츠를 소화하다니. 어, 노래 너무 신나. 왜 이렇게 슈퍼주니어 춤출 때 좋죠? 하우스 파티. <laughs> 어, 미니버스 너무 귀엽다. 오, 그리고 뭔가 리듬이 따라하기가 되게 쉽네요. 아, 너무 귀여워, 미니버스. <laughs> 뭔가 캠핑 가는 느낌인데 하우스 파티 아니었나요? <laughs> 요즘 유행하는 거 다 해놨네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파티는 하우스 파티지. <laughs> 그리고 캠핑도 요즘 많이 가잖아요. 어, 귀여워. 뭔가 레트로 느낌도 나고.
개인 컷도 다 너무 예쁘다. 오, 유성, 유성이래. 이거 봐, 흰님! 이렇게 흰님 나오면 좋지? 오, 바뀌어서, 오, 멋있어. 하우스파티 컨셉 포토가 두 가지였는데 이게 그 다른 사진이군요. 오, 오, 멋있어. 이런 것도 잘 소화하신다. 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검은색 의상의 컨셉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리듬 바뀌었을 때도 너무 좋았고. 안 돼, 쏘지 마! <laughs> 어, 돌아왔어. 뭔가 되게 편안한 분위기라서 너무 좋은데? 듣기 너무 좋아요. 얼마나 괜찮은 사람들인지 다 컨셉을 <laughs> 잘 소화한다. <laughs> 하우스 파티. 하우스 파티가 너무 화려한 거 아닌가요? <laughs> 너무 멋있다. 막내님 수트 너무 예뻐요. <laughs> 아, 저 파티 끼고 싶은데? <laughs> 딱 느낌이 슈퍼주니어 느낌이에요. 오, 어떡해. 또 벌써 이번 주 내내 들을 노래 생겼는데? 너무 중독성 강하다. <laughs> 어머, 웬일이야. 케이크에 에버라스팅 프렌드라고 써있었어. 어, 벌써 끝났어. 아니, 저는 사실 처음에 컨셉 사진이 나왔을 때 하우스 파티라고 하길래 하우스 파티 치고는 의상이 굉장히 화려하고 거창한데? 라는 <laughs> 생각을 잠깐 했어요. 왜냐면은 남미에는 이제 하우스 파티가 굉장히 흔한데 다들 뭔가 편안한 분위기여서 뭐랄까 그런 느낌을 생각했지만 되게 화려하구나 라는 생각을 잠깐 스쳤답니다. 근데 오늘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아, 이런 하우스 파티라면 나도 정말 끼고 싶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역시 슈퍼주니어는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어, 저는 멕시코에 굉장히 오래 살았는데 슈퍼주니어가 멕시코에 처음으로 왔을 때부터 통역을 줄곧 맡아왔고요. 지금까지 총 한 네 번쯤 실제로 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티비에서 보는 슈퍼주니어, 그리고 제가 실제로 만났던 슈퍼주니어, 그리고 또 이렇게 본업으로 돌아간 슈퍼주니어를 볼 때마다 뭔가 너무너무 반갑고 어, 뭔가, 어, 되게 친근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예상했던 대로 역시 슈퍼주니어는 슈퍼주니어다. 본업을 할 때가 가장 멋지시고요. 그리고 오래 기다린 만큼 팬들에게 보답을 해주는 것 같아서 이번 뮤직비디오 너무너무 좋게 봤습니다. 리듬이 너무 중독성이 강해서 벌써부터 머리에 좀 맴도는데 이번 주 내내 슈퍼주니어 들을 것 같네요. 최근에 샤이니가 컴백을 하고 활동이 끝나고 이제 바로 또 슈퍼주니어가 활동을 시작해 주신다고 하니까 저는 요즘 너무너무 행복한 나날들입니다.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 어, 아쉽게도 슈퍼주니어의 투어가 캔슬이 되면서 못 보게 되었는데 그 아쉬움을 저에게는 충분히 달래주는 음악인 것 같고 앞으로의 활동 정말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한국어로 영상을 찍어봤는데 진짜 정말 많이 어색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많이 어색하지 않았다면 앞으로 한국어 영상을 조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